그러니까 광복 50년, 올해가 80년인데 1995년에 정부에서 마지막 남은 일본어 잔재를 없앤다고 해서 테이블에 올려놓고 심사한 단어가 뭐였냐면 빤스, 난닝구 이런 것들을 이제 바꿨어요. 그래서 표준어가 팬티가 되고 러닝 셔츠가 돼. 왜 이렇게 한글로 못 바꿨냐면 아직도 이게 한글이 없잖아. 이게 한글 이름이 우리말 이름이 없어. 이 속옷 단품에 대해서는 어차피 민망해서 사람들이 입에도 잘 안 올리는데 굳이 한글 이름 만들어라 진을 뺄 필요가 없다.
팬티는 아니고 빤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빤스였다가 빤스가 일본식 발음이라고 해가지고 광복 50년에
<laughs> 예. 일본 발음인가 빤스가?
아니, 누가 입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거 아닌가요?
빤스가 일본 발음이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팬티를 입는 자와 빤스를 입는 자가.
슬리퍼하고 쓰레빠는 다른 물건이거든요.
<laughs>
<laughs>
진짜?
그렇죠. 슬리퍼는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본인은 그렇게 생각해.
슬리퍼는 아무래도 헝겊으로 만들어가지고 실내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이고 <laughs> 쓰레빠는 이 황색 PVC 재질로 약간 꺾여가지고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laughs>
소리가 난다.
<laughs> 습한 지역에서
<laughs>
아, 저기 그.
쓰레빠인데.